북한에서 수십 명을 호령하던 김여정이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버리고 사라졌습니다. 노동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이라는 막강한 권력도, 평양 중심부의 전용 차량도, 23 된 딸까지 뒤로 한 채 말입니다. 보위부가 전국에 수배령을 내렸고 압록강변에 총성이 울렸습니다. 과연 그녀는 무엇 때문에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탈북민들의 진실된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2019년 가을 평양 조선중앙방송위원회 회의실. 저는 노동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이었습니다. 여자로서는 드물게 높은 자리였죠. 그날도 간부들 앞에서 대남 방송 지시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남조선 괴뢰들의 허위 선전을 철저히 분쇄해야 합니다. 회의실 뒤편에 보위부 요원 2명이 서 있었습니다. 누군가를 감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북한에서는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전용차로 퇴근할 때 운전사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김여정 동무, 오늘 아침에 검은 차가 집 앞에 있었습니다. 보위부였습니다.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집에 도착해 어머니 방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는 한낮인데도 침대에 누워 계셨습니다. 얼굴이 창백하고 식은땀을 흘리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왜 이러세요? 배가 너무 아프구나. 함경남도 원산이 고향이신 어머니는 6.25 때 부상당한 아버지를 평생 간호하신 분입니다. 친척 중에 월남한 사람이 있어 늘 성분 조심하며 사셨죠. 그래서 병원 가는 것조차 제게 부담 주실까 걱정하셨습니다. 저녁에 어머니는 억지로 일어나 명태조림을 해주셨습니다. 원산식으로 조린 명태는 제가 어릴 적부터 좋아하던 음식이었습니다. 우리 딸, 너무 강한 척하지 마라. 어머니, 전 괜찮아요. 우리 가족 지키려면. 그때였습니다. 어머니가 갑자기 숟가락을 떨어뜨리며 배를 움켜쥐셨습니다. 으, 피였습니다. 어머니가 입에서 피를 토하셨습니다. 붉은 핏물이 명태조림 위로 떨어졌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저는 비명을 지르며 어머니를 부축했습니다. 권력도, 지위도 아무 소용없었습니다. 제 눈앞에서 어머니가 쓰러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응급차로 평양적십자병원에 갔습니다. 가는 내내 어머니 손을 꼭 쥐고 기도했습니다. 제발 살려달라고 병원 복도에서 기다렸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제 인생 전체가 뒤바뀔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새벽 2시.
의사가 나왔습니다. 그의 표정을 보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제 인생이 끝났다는 것을. 의사가 복도로 저를 불렀습니다. 새벽 2시였습니다. 박미선 동무, 췌장암입니다. 그것도 말기입니다. 저는 벽에 기댄 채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다시 검사해보세요. 제가 30년을 의사 생활했습니다. CT 영상을 보니 확실합니다. 이미 전이가 시작됐어요. 그럼 수술은요? 항암제는요? 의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우리 병원 항암제가 재고가 없습니다. 수입이 끊긴 지 1년이 넘었어요. 췌장암 수술도 성공률이 낮고요. 각오하십시오. 길어야 석 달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무릎이 꺾였습니다. 차가운 복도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미친 듯이 움직였습니다. 보건성 간부, 외무성 남편, 모두에게 전화했습니다. 하지만 답은 같았습니다. 약이 없다고, 도와줄 수 없다고. 그날 오후 국가보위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박미선 동무, 내일 오전 10시에 보위부로 출석하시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다음 날 보위부 건물에 갔습니다. 면담실에서 보위부 부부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박 동무, 요즘 어디 다니시오? 시장에는 안 가시오? 시장은 왜요? 장마당에서 불법 의약품 거래하는 사람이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소. 고위 간부 부인이라던데 혹시 박 동무 아니시오? 저는 아닙니다. 박 동무 어머님이 췌장암이시라지요. 안 됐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시오. 불법으로 약 구하려다가는 박 동무 지위도 위험할 수 있소. 그날 저녁 오빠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인민군 소장인 오빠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미선아, 정신 차려. 어머니는 나이 드셨어. 자연의 이치야. 내가 잘못하면 우리 집안 다 끝나. 당이 우리 부모 다 잊지 마라. 오빠가 나간 뒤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가족도 믿을 수 없는 이 나라, 어머니조차 살릴 수 없는 이 체제. 그날 밤 어머니 병실에서 손을 잡고 밤을 샜습니다. 어머니가 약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나 때문에 내가 고생하는구나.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꼭 방법을 찾을게요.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까? 북한에는 약도 없고 기술도 없고 희망도 없습니다. 그때 병실 창문 너머로 남쪽 하늘을 봤습니다. 저 멀리 어둠 너머에 남한이 있겠죠? 거기선 어머니를 살릴 수 있을까요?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머니는 하루하루 야위어 가셨습니다. 밤마다 통증으로 신음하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보위부 경고 같은 건 잊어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사복으로 갈아입고 통천 장마당으로 갔습니다. 중국산 약 있습니까? 췌장암 항암제요. 좌판 주인 할머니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건 없어요. 요즘 단속이 심해서 못 구해요. 동무 빨리 가보세요. 할머니가 눈짓을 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검은 점퍼를 입은 남자 두 명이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보위부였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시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골목으로 뛰어들어 숨었습니다. 한참을 숨죽이고 있다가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운전사가 달려왔습니다. 부부장 동무, 오늘 낮에 보위부원들이 다녀갔습니다. 집 안을 뒤졌습니다. 저는 서재로 뛰어갔습니다. 책상 서랍이 열려 있었습니다. 서류들이 어질러져 있었습니다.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보위부였습니다. 박미선 동무, 오늘 시장에 다녀왔지요? 거짓말 마시오. 우리가 다 봤소. 약 거래 시도했지요? 마지막 경고요. 한 번만 더 이상한 짓 하면 당직 해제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합니까? 감시를 당하고 있는데 약도 구할 수 없고. 그날 밤 사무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저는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작은 라디오를 꺼냈습니다. 선전선동부에서 일하며 몰수한 불법 라디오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걸 켜는 순간 저는 범죄자가 되는 겁니다. 걸리면 정치범 수용소행입니다. 하지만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주파수를 돌렸습니다. 잡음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유아시아 방송입니다. 서울 대형 병원에서 췌장암 환자 수술 성공 완치율 80% 달해 최신 항암제 도입으로 생존율 크게 향상, 말기 암 환자도 희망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80%, 북한에서는 0%인데 저는 라디오를 껴안고 울었습니다. 희망이 있었습니다. 저 남쪽의 그 금지된 땅에. 다음 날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박 동무, 어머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일주일, 아니 며칠 안에 위급할 수 있습니다. 병실로 뛰어갔습니다. 어머니는 산소호흡기를 쓰고 계셨습니다. 뼈만 앙상한 손이었습니다. 딸아, 나 때문에 고생하지 마라. 그냥 엄마를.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저는 병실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저 멀리 남쪽을 바라봤습니다. 어머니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곳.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죽을 각오로 어머니를 모시고 남쪽으로 가겠다고 시간이 없었습니다. 72시간 그게 제게 주어진 전부였습니다. 저는 비밀 수첩을 꺼내 계획을 적었습니다. 1일차 탈북 브로커 접촉, 2일차 루트 확정, 3일차 실행. 다음 날 아침 당 중앙위원회로 가서 중국 단동 출장 신청서를 냈습니다. 이틀 후 금요일입니다. 급하시네요. 긴급 지시사항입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도장이 찍혔습니다. 첫 번째 관문 통과였습니다. 점심시간에 중국 음식점으로 가서 조선족 종업원을 만났습니다. 탈북을 도와주는 분을 찾습니다. 그날 저녁 9시 모란봉 뒤편 공원 남자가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가야 합니다. 어머니가 많이 편찮으세요. 노약자요? 그럼 더 힘듭니다. 5만 달러 급행 루트 특별 케어 포함입니다. 3일 안에 가능합니까? 금요일 밤 11시 해상 근처로 와야 합니다. 저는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25,000달러 집에 숨겨뒀던 외화 전부였습니다. 절반은 지금, 절반은 중국 도착 후 남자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습니다. 집에 돌아와 금고를 열었습니다. 금반지, 시계, 달러를 꺼냈습니다. 2만 달러밖에 안 됐습니다. 5천 달러가 부족합니다. 그때 서랍에서 남편의 외무성 금고 접근 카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새벽 3시. 저는 외무성 건물에 들어갔습니다. 지하 금고실로 내려가 카드를 찍었습니다. B문이 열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달러 뭉치를 꺼냈습니다. 10,000달러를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거기 누구요? 경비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황급히 책상 밑으로 숨었습니다. 심장 소리가 들릴까봐 입을 막았습니다. 경비원이 한참을 서성이다 나갔습니다. 저는 10분을 더 숨어 있다가 빠져나왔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목요일 저녁, 저는 딸을 만났습니다. 엄마, 오늘 시험 잘 봤어요. 그래, 잘했다. 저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엄마, 왜 그래요? 아니야, 엄마가 그냥 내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날 밤 저는 편지를 썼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에게. 엄마는 너무 이기적인 사람이야. 할머니를 살리겠다고 너를 두고 간다. 엄마를 용서해줘. 언젠가 꼭 다시 만나자. 엄마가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디데이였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출근했습니다. 점심시간에 조용히 사무실을 나왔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그곳을 병원으로 가서 어머니를 휠체어에 태웠습니다. 딸아 어디 가니? 어머니, 중국 병원 가요.
거기서 치료받으실 수 있어요. 정말이니? 네. 어머니, 제가 꼭 살려드릴게요. 전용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해산으로 갑니다. 72시간의 카운트다운이 끝났습니다. 이제 생사를 건 도주가 시작됩니다. 평양에서 해산까지 8시간 오후 3시쯤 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보위부였습니다. 박미선 동무, 지금 어디십니까? 당 중앙에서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소. 당장 복귀하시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지금은 업무 중입니다. 박 동무, 명령이오. 내일 아침까지 평양으로 복귀하시오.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오후 5시 해산시 외곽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운전사를 돌려보냈습니다. 택시를 타고 강변 쪽 허름한 여관으로 갔습니다. 방에 어머니를 눕혔습니다. 6시쯤 제 핸드폰에 또 전화가 왔습니다. 남편이었습니다. 여보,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보위부에서 난리가 났어. 당신 제정신이야? 안 돼요. 어머니를 살려야 해요. 당신 탈북하려는 거야? 당신 그러면 우리 딸은 어떻게 돼? 딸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줘요. 전화를 끊었습니다. 핸드폰을 분해해서 심카드를 빼냈습니다. 이제 추적당할 겁니다. 밤 10시. 저는 어머니를 깨웠습니다. 어머니, 가야 해요. 자유로 가요. 택시를 타고 폐공장으로 갔습니다. 브로커가 나왔습니다. 늦을 뻔했네요. 지금 평양에서 추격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1시간 안에 출발합니다. 차에 올라 불을 끄고 비포장도로를 달렸습니다. 30분쯤 달렸을 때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강이 압록강입니다. 여기서 걸어야 합니다. 저는 어머니를 등에 업었습니다. 너무 가벼웠습니다. 병이 어머니를 다 앗아간 것 같았습니다. 출발합니다. 빨리. 조용히 얼어붙은 강 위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발밑에서 얼음이 삐걱거렸습니다. 딸아, 날 놔두고 너라도 가. 절대 안 돼요. 어머니 함께 가는 거예요. 그때였습니다. 저기서 누구냐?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북한 경비대였습니다. 뛰세요. 지금 당장. 브로커가 소리쳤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꼭 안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쏜다. 탕, 탕. 총성이 울렸습니다. 총알이 얼음판을 때렸습니다. 얼음 조각이 튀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비명을 지르며 뛰었습니다. 총알이 제 귓가를 스쳤습니다. 뜨거운 바람이 느껴졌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 그때 발밑에서 쩌걱 얼음이 깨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심. 제 발이 얼음을 뚫고 차가운 물속으로 빠졌습니다. 물이 엄청나게 차가웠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높이 들어 올렸습니다. 브로커가 밧줄을 던졌습니다. 저는 한 손으로 밧줄을 잡고 다른 손으로 어머니를 안았습니다. 탕, 탕. 총성이 계속 들렸습니다. 끌어올리세요. 사람들이 밧줄을 당겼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얼음 위로 올라왔습니다. 됐어요. 이제 됐어요. 중국 땅이었습니다. 저는 얼음 위에 쓰러졌습니다. 어머니도 옆에 쓰러지셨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는 눈을 떴습니다. 희미하게 웃으셨습니다. 딸아, 우리 살았구나. 네. 어머니? 우리 살았어요. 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저와 어머니를 태웠습니다. 차는 곧바로 출발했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연길시 외곽, 낡은 농가에 새벽 4시에 도착했습니다. 어머니는 기절하셨습니다. 젖은 옷 때문에 온몸이 얼어붙어 계셨습니다. 조선족 할머니가 왕진 의사를 불렀습니다. 폐렴입니다. 그리고 원래 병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빨리 큰 병원 가셔야 합니다. 언제 한국 갈 수 있어요? 브로커한테 물어보세요. 그날 브로커가 왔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평양에서 중국 공안에 협조 요청했습니다. 고위 간부 탈북자 체포 현상금 10만 위안 일주일은 숨어 있어야 합니다. 일주일? 어머니가 그때까지 버티실 수 있을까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은신처 근처에 검은 차가 나타났습니다. 조선족 할머니가 뛰어왔습니다. 공안이에요. 빨리 짐 싸세요. 저는 어머니를 휠체어에 태웠습니다. 한밤중에 다시 차를 타고 산골 마을로 이동했습니다. 일주일째 되던 날, 어머니가 더 이상 음식을 드시지 못했습니다. 물만 조금 드실 뿐이었습니다. 어머니, 죽 좀 드세요. 딸아, 엄마는 이제 힘들다 안 돼요. 포기하시면 안 돼요. 저는 어머니를 안고 울었습니다. 제가 잘못한 걸까요? 그날 밤 조선족 할머니가 김치찌개를 끓여주셨습니다. 먹어야 힘이 나지. 우리가 같은 핏줄 아니겠나. 모른 척 못하지. 할머니의 따뜻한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열흘째 되던 날 한국 선교사가 찾아왔습니다. 박 자매님, 내일 선양으로 가십시오. 거기서 비행기 타고 태국으로, 그 다음 한국입니다. 어머니가 비행기를 탈 수 있을까요? 선교사가 어머니를 보더니 얼굴이 굳었습니다. 빨리 가셔야겠습니다. 비용은 얼마나? 2만 달러 더 필요합니다. 저는 남은 돈을 꺼냈습니다. $10,000밖에 없었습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목걸이는요? 제 목에 걸린 금목걸이였습니다. 어머니가 결혼할 때 주신 것이었습니다. 가져가세요. 어머니만 살려주세요. 다음 날 새벽, 우리는 또 차를 탔습니다. 선양으로 가는 길, 검문소마다 멈춰야 했습니다. 한 검문소에서 공안이 차를 세웠습니다. 신분증 여권 브로커가 위조 서류를 건넸습니다. 공안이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이거 이상한데? 그때 어머니가 신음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위독합니다. 제발 좀. 공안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차가 출발했습니다. 선양공항에 도착했을 때 어머니는 의식을 잃으셨습니다. 휠체어에 태우고 공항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탑승 수속을 할 때 직원이 물었습니다. 어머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비행 가능하신가요? 선교사가 위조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직원이 도장을 찍었습니다. 탑승하세요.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창밖으로 중국 땅이 멀어졌습니다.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살아남았습니다. 중국에서. 하지만 어머니는 얼마나 버티실 수 있을까요? 방콕 공항에 도착했을 때 어머니는 경련을 일으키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승무원이 달려왔습니다. 공항 의무실 직원들이 휠체어를 끌고 왔습니다. 의무실에서 태국인 의사가 어머니를 진찰했습니다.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Very serious. Need hospital. No. Korea. Must go Korea. 저는 매달렸습니다. 지금 태국 병원 가면 북한으로 송환될 수도 있습니다. 선교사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직원이 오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1시간 후 한국 대사관 직원이 도착했습니다. 박미선 씨죠? 영사과 김철수입니다. 어머님 상태가 위급하시네요. 지금 바로 방콕 병원으로 모시겠습니다. 한국으로는 언제 갈 수 있나요? 어머님이 안정되면 일주일 안에 특별기 보내드리겠습니다. 구급차로 병원에 갔습니다. 응급실에서 의사들이 달려들었습니다. 저는 복도에서 기다렸습니다. 박 씨, 평양에서 고위 간부셨다고 들었습니다. 용기 내셔서 탈북하신 거 대단하십니다. 저는 그 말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말이 이렇게 따뜻할 줄 몰랐습니다. 3일 동안 어머니는 중환자실에 계셨습니다. 저는 밤낮으로 병원을 지켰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의사가 나왔습니다. Stable, now can go Korea. 이틀 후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내일 오전 특별기 출발합니다. 인천공항까지 직항입니다. 드디어입니다. 드디어 한국에 갑니다. 그날 밤 병실에서 어머니가 눈을 뜨셨습니다. 딸아, 여기가 어디니? 태국이에요. 어머니, 내일 한국 가요. 한국. 어머니가 희미하게 웃으셨습니다. 우리 정말 살았구나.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갔습니다. 특별기는 작은 비행기였습니다. 의료진이 동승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6시간 비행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 옆에 앉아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곧 서울이에요. 서울대병원 가면 수술하실 수 있어요. 기내 방송이 들렸습니다. 곧 대한민국 영공에 진입합니다. 제 가슴이 뛰었습니다. 대한민국 평생 적국이라고 배웠던 나라. 하지만 어머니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나라. 창밖을 봤습니다. 구름 사이로 땅이 보였습니다. 한반도였습니다. 남쪽 땅이었습니다. 어머니, 보세요. 한국이에요. 어머니도 창밖을 보셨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딸아, 우리 조국 땅이구나. 같은 민족의 땅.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인천공항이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박미선 씨, 어머님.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바닥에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구급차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태우고 바로 서울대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서울 거리를 봤습니다. 높은 빌딩들, 달리는 자동차들, 화려한 간판들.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의료진이 어머니를 맞았습니다. 담당 교수가 왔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니 수술 가능합니다. 정말요? 정말 살릴 수 있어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자유, 이게 자유구나. 어머니를 살릴 수 있는 자유. 2020년 3월 어머니 수술날이었습니다. 아침 8시에 수술실로 들어가셨습니다. 8시간 대수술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복도에서 기도했습니다. 오후 4시 수술실 문이 열렸습니다. 교수님이 마스크를 벗으며 웃으셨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종양을 깨끗이 제거했습니다. 이제 항암 치료받으시면 완치 가능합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중환자실에서 나온 어머니는 산소 마스크를 쓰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살아 계셨습니다. 어머니, 딸아. 저는 어머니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어머니, 수술 성공했어요. 이제 나으실 수 있어요. 딸아, 엄마가 살았구나. 석 달 동안 어머니는 항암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조금씩 좋아지셨습니다. 저는 그 사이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탈북자 정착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회를 배웠습니다. 어느 날 TV를 보다가 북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평양 고위 간부 탈북 당국 내부 조사 착수. 화면에 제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딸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기자 회견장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조국을 배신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관계를 끊겠습니다. 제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TV를 끄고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사랑아, 미안해. 엄마가 정말 미안해. 그날 밤부터 저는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딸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에게. 엄마는 매일 너를 생각해. 통일이 되면 꼭 다시 만나자. 엄마가 3개월 후 하나원을 수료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서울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어머니는 많이 회복하셨습니다. 항암 치료도 끝났습니다. 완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딸아, 여기가 천국이구나. 주말마다 어머니를 모시고 한강변을 산책했습니다. 북에서는 강변에 나가는 것도 허가받아야 하는데 여기선 자유롭게 걷는구나. 네, 어머니? 이게 자유예요. 저는 탈북자 인권단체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경험을 나누며 다른 탈북자들을 도왔습니다. 강연을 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탈북하셨어요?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세요? 딸을 두고 온 것은 평생 후회할 겁니다. 하지만 어머니를 살린 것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봄날 저는 남산에 올랐습니다. 서울 전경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북쪽을 바라봤습니다. 저 멀리 휴전선 너머에 딸이 있습니다. 사랑아. 엄마는 여기 있어. 내가 보고 싶어. 바람이 불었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곳 서울에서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입니다. 북한에서 저는 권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를 살릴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살아계십니다. 권력이 뭡니까? 지위가 뭡니까? 가족이 제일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께 전하고 싶습니다. 통일. 그건 정치가 아닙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북에 있는 제 딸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랑아. 엄마를 용서해줘. 통일이 되면 꼭 다시 만나자. 엄마가 할머니 손 잡고 너를 보러 갈게. 우리 세대의 통일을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날을 기도합니다. 남과 북이 하나 되는 날, 가족이 다시 만나는 날, 우리는 같은 민족입니다. 통일은 희망입니다.